자, 반갑습니다. 오늘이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삼 일 토요일입니다. 지금 아, 차에서 지금 막 내려가지고 다시마를 삶고 있는데요. 고흥, 고흥에서도 거금도라고 하는 섬이 있습니다. 아주 클 거자에다가 금, 쇠금자, 금이 많이 났다고 그래요. 근데 이 다시마를 지금 막 저 앞바다에서 채취해 가지고 차에 지금 싣고 왔습니다. 그런데 얼마 전에 제가 이걸 한 상자 주문해 가지고 한 박스를 주문해 가지고 먹었는데, 그리고 먹다가 너무 맛있어 가지고 주변 사람들을 조금씩 나눠 드렸더니 세상에 이 다시마를 좀 사겠다고 얼마나 많은 분들이 그 이제 나눠 먹은 사람들이 전화가 오는지, 제가요 오늘 여기 서울에서 광주 들러서 거금도까지 오니까 딱 주행거리가 사백팔십 킬로미터입니다. 그런데 어, 아침 일곱 시 사십 분에 출발해 가지고 정확하게 한 시 십 분에, 오후 한 시 십 분에 도착했습니다. 여러분, 오늘 다시마 이거 아주 맛있는 다시마입니다. 가공하는 과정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 자동으로 이렇게 삶아서 나가는 이 흐름선으로 나가는데요. 아, 여기 뜨거운 물에 이 갈색이 딱 물속에 들어가는 순간 이렇게 뭐 이렇게 초록이 아니고 이건 뭐 연두빛에 가까울 정도로 이렇게 순식간에 바뀌어 버립니다. 이렇게 삶, 삶겨서 나가네요. 옛날에는 장작불 떼가지고 다 했을 건데 지금은 <laughs> 이렇게 자동 기계에다가 삶아서 나가니까 얼마나 좋습니까? 우리야 뭐 집에서 그냥 가정에서 사서 먹으면 되지만 이, 이 애타는 그 어부들, 어부님들 고생하시는 그, 그 모습도 우리가 잘 좀 지켜봐야 되겠어요. 그 애태우시는 모습들. 여기 지금 저쪽에 뜨거운 물에 끓일 때는 약간 지금 바다에서 저 뭐 흙 같은 게 묻어 있으니까 약간 물이 뿌연데, 또 이쪽에 나왔을 때는 깨끗하게 이제 세척을 합니다. 이렇게 깨끗한 물로 이 세척을 하는데, 이 거품, 여러분, 거품은요, 이 아미노산입니다. 이 아미노산이 무척 많이 들어있는 것이 다시마, 미역, 김, 해조류죠. 예, 톳도 있고요. 흐름선이라고 할까요? 이렇게 연쇄적으로 딱 가공이 되어 가지고 나가서 이렇게 씻겨서 나갑니다. 완전히 두 번, 세 번 이렇게 세척을 해가지고 이제 여기서 소금에 이제 절구는 이제, 그런데 제가 지금 손을 이렇게 잡았는데요. 종이짝처럼 이렇게 가볍고 저 얇고 지금, 아, 제가 한번 입에 한번 좀 찢어 가지고, 여러분 제가 찢은 거 보이시죠? 이거 한번 먹어 보겠습니다. 소리 들리시죠? 아삭아삭. 야, 정말 맛있습니다. 자, 우리 박성래 대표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, 이 지금 다시마를 지금 생산하고 계시는데, 이 다시마 생산하신 지가 몇 년이나 되셨어요?
한 사 년 됐어요.
사 년. 야, 그런데 다시마가 어쩜 이렇게 얇고 맛있어요?
부드러울 때 수확을 해서 그래요.
부드럽고.
예.
예. 저는 다시마를 그냥 삶지 않고 나가는 줄 알았는데 여기 와서 보니까 다시마를 다 삶아서 나가네요.
예, 다시마 건다시마하고 저 염장에서 삶아가지고 염장에서 나가는 두 가지 종류로 나가고.
네, 그렇습니까? 근데 정말 맛있어요. 이게, 예, 정말 맛있고, 여기 지금 여기는 완전 청정지역이죠?
고맙습니다. 예, 예.
예. 아, 참. 저 박성래 우리 저 대표님, 이 저 다시마를 이제 생산하고 있는, 그러니까 박성래 대표님이시고, 우리 안장웅 이제 외지에 고흥군을 알리는 고흥군 홍보대사님이십니다. 저 가운데 계신 분이 우리 조종래 광주지방 중소벤처기업부 그 이제 광주 청장님이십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옆에 오신 이제 부산에서 오시고 또 저 통영에서도 오시고 오셔가지고 이분들이 지금 어 우리 고흥 그러니까 수산물들을 지금 홍보해드리고 구매도 좀 해드리려고 왔습니다. 여러분들 이렇게 참 많은 분들이 지금 오셔가지고 오늘 이렇게 저 신나십니까?
예, 고맙습니다.
<laughs> 예, 한번 이렇게 자 화이팅 한번 하세요. 아, 여러분, 예, 예,
공다시마. 거금도 뽀빠이. 거금도 뽀빠이. 화이팅!
아, <laughs> 뽀빠이 농장 화이팅! 거금도 해조류 최고의 맛, 최고랍니다. 산모미역, 참다시, 찰다시마, 염장미역, 곰피, 다시마. 여러분, 아, 진짜 고흥에 오늘 잘 왔습니다. 그냥 이 해초, 해초, 해조류를 가지고요. 또 고흥에서 나는 농산물 배추라든지 또 파라든지 갓이라든지 이런 걸 가지고 이렇게 차리셨습니다. 이거 정말 이 해풍을 맞은 파김치, 배추김치, 이 전라도 배추김치 끝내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 갓김치도 있고요. 그 뭐 어디 어느 분들은 저쪽에 뭐 어디 다른 데 갓김치를 하던데
뭐, 뭐, 두 시간이나 세 시간이나 한 시간 안
고흥의 거금도 갓김치도요, 대한민국 최고입니다. 최고.
고, 고흥 갓김치는 도, 그 여, 여수의 돌산 갓김치랑 좀 다르게
아, 돼지 수육, 돼지 수육
예, 예, 예.
홍갓김치거든요.
홍갓?
홍갓.
너무 맛있다.
네, 그래서 싹.
이렇게 얇은 그 다시마 이렇게 수육에다가 김치,
사마대 돼지고기 한 점, 그 김치, 김치 한 장, 어, 김치.
그다음에 홍갓김치요.
또 이 갓김치, 종, 예, 이건 고흥에서 거금도에서 나는 갓은요 아주 특별하답니다.
맛있지? 진짜 맛있어.
다른 지역에서 나는 것보다 훨씬 더 맛있네요.
예, 여기, 예.
음,
아니, 너무 맛있어요.
아, 너무 맛있어요.
<laughs> 네.
그, 저 고흥 거금도 다시마 좀, 좀 특징을 좀 이야기해 주세요.
일단 청정 지역에서 자란 거라 일단 청정해요.
예,
그리고 되게 쫀득해요.
쫀득해.
네.
잘 다시마네.
네. 살 다시마 같아요.
아, 제가 이거 쌈 딱 세 번 싸 먹었는데 지금 이 지금 카메라 빨리 빨리 얼른 잡숫고 내가 얼른 지금 이제 먹, 쌈 먹어야 돼 더.
네. 네. 음.
지금 딴 사람들이 자꾸 먹어버리니까 내 먹을 거 없을까 봐서 지금 막 조바심이 나.
어, 그래요. 어서 드세요.
그래요. 감사합니다.
네.
이 새우가 항암식품으로 요즘 아주 급격하게 부, 부상하고 있죠. 근데 이 바로 수육하고 새우하고는요, 새우전, 새우젓, 새우젓갈하고는 아주 최고의 궁합이라고 그러더군요. 아, 돼지고기 기름 쑥 빼고 이렇게 쏙 빼고 수육으로 잡수면요, 이거는 백 년 정도 사는 것은 억울해서 백 년 살다 죽으면 억울해서 못 산대요. 뭐 억울해서 못 견딘대요. 여러분, 이거 고흥 여기가 거금도, 거금도입니다. 꼭 기억하시고요. 거금도 미역, 다시마, 그 다음에 다른 곰보 미역도 있으니까 많이 좀 드셔 주십시오. 저 주문해 주십시오. 이걸 빈 그릇을 두 번, 세 번 채웠는데도 여러분, 야, 이거 뭐 그릇이 다 이게 펑크 날 것 같습니다. 전부 다 비었습니다. 도대체 이래가지고 이 먹보들만 와가지고, 음,
오늘 아주 먹방이네 정말 먹방.
예, 먹보들만 왔습니다. 여러분, 이거 우리가 곰피라고 하는데요, 곰보미역이라고 그래요. 근데요, 이거 정말 또 이거 맛있습니다. 이거 최고입니다, 최고. 우리 사모님께서 이거 금방 좀 내달라 그랬더니 조금 시간이 걸려서 내왔는데, 여기가 충청도는 아닙니다.
여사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
고흥군 그러니까 관광
문화관광 해설사입니다.
문화관광 해설사님이시죠?
네.
근데 지금 이거 곰보미역이라고 하는 건데 곰치라고도 하죠? 곰치 맞습니까?
곰피?
곰피, 곰피.
곰피.
근데 이 곰피가요, 한번 먹어보면 잊을 수가 없습니다. 이 맛이 정말 맛있네요.
음.
그 공 좀 자랑 좀 해주세요.
고흥요?
예,
<clears throat> 고흥은 일단 자연 풍광이 외국 남부럽지 않은 그런 모든 것을 가지고 있습니다.
예, 예. 자연 풍광이.
네.
아하,
그래서 일단 바다가, 어, 고흥은 삼 점 팔 면이 바다입니다.
아,
삼 면보다도 더 많은 팔 면이, 네.
삼 점 팔 면이. <laughs>
양쪽에 여자만과 득량만과 다도해가 다 있어요.
예.
그리고 네, 근데 바다도 살아있는 바다입니다.
바로 다 있으니까. 예,
그래서, 어, 풍, 어, 에메랄드빛 그 바다도 있지만 갯벌이 굉장히 풍성합니다.
예. 갯벌.
네, 그래서 네, 보고라고, 예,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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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생명의, 그러니까 토양이 그 갯벌이죠.
네, 그래서 모든 자원이 아주 풍성합니다.
우리 저 박성래 사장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제가 오늘 참 기분이 좋습니다. 제가 전 세계를 한 오백 번 넘게 해외여행을 다녔는데, 근데 오늘 여기처럼 이렇게 맛있는 식사를 제가 먹기는 아, 참 손가락에 꼽을 정도입니다.
아이고, 별 말씀 잘하셨습니다.
너무 맛있어요. 여기, 여기 곰치, 곰피, 그 다음에 다시마, 정말 맛있습니다. 우리 저 오늘 그러니까 저 선물 세트 하나 좀 준비해 주시면 제가 다 찍어 가지고 홍보를 제가 열심히 해 가지고 많이 좀 팔아 드릴게요.
부드럽고 맛있을 겁니다. 감사합니다. 많이 좀 팔아주십시오.
예, 저 배대열의 세상만사 구독자 여러분, 이 앞에 순수 자연산 박성래 우리 대표님 보이시죠? 자, 완전 자연산입니다. 이분은. 이분이 생산한 거 다 믿으셔도 됩니다. 제가 계좌번호하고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. 주문해 주시면 금방 바로 오전에 열두 시, 열한 시 전에만 주문해 주시면 다음날 받을 수 있도록 제가 조치를 해 드릴게요. 여러분, 제가 황금손이 오늘 여기 고흥에 와서요, 약간 살짝 맛이 가버렸습니다. 얼마나 음식이 맛있는지. 여기 오늘 쫄쫄이 미역이라고요. 이거는 초무침 해놓으면 정말 둘이 먹다가 한 사람 죽어도 모릅니다. 근데 미역이나 곰피나 다시마나 다들 새콤한 초장에 찍어 먹는 이유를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.
일반적으로 해초류는 냉, 그러니까 차가운 식품에 속합니다. 파래든지. 그 파, 차가운 식품에 속하는 것은 이게 식초가 뜨거운 식품이거든요. 그걸 중화시키라고, 어, 뜨거운 식초를 항상 그 같이 곁들여 먹게 그렇게 합니다. 여러분, 조금 여러분들도 그 기억하시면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. 약간 좀 그러니까 신 식초하고 같이 드시면 더 훨씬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습니다. 오늘 이렇게 염장 쫄쫄이 미역 일 킬로그램, 염장 곰피, 곰피 지금 이거는 아 정말 이거 말로 어떻게 표현을 못 하겠어요. 그리고 다시마, 정말 쌈 다시마로서 최고고, 이거 드시는 방법은 물에 그냥 한 시간 정도만 담가 놓으면 다 염이 다 빠집니다. 그리고 뭐 다시 데칠 필요도 없고, 미네랄의 아주 그냥 미네랄의 왕이라고 하실 수, 할 수 있겠죠. 염장 쫄쫄이 미역은요, 그냥 이것만 넣고 조선간장에 넣고 해서 국을 끓여 놓으면 그게 뭐 소고기 미역국 저리 가랍니다. 여러분, 이건 제가 계좌번호하고 다 올려드릴 테니까 가격하고 많이 좀 주문해 주십시오. 여러분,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감사합니다.
배대열의 세상만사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황금손은 큰 힘을 얻습니다.